2050년 기술의 발전으로 평균 수명이 높아질 거라 기대했던 과거의 추측과는 달리 과도한 이산화탄소의 배출로 인한 대기질 오염이 인간의 기술 발전 속도보다 빠르게 진행되며 인간의 평균 수명은 나날이 줄어가고 있다. 이에 창원시에선 대한민국 최초로 탄소 단위제라는 포인트 제도를 도입했다.
주문하시겠어요?
네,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주세요. 여기 담아주세요.
네, 1,500 탄소입니다.
모바일 카드로 제공되는 탄소 단위제 포인트는 탄소 줄이기 활동을 할 때마다 적립되며 적립된 포인트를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다. 탄소 단위제가 시행된 후 창원시의 탄소 배출량은 30%가량 줄어들었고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창원시의 공기질 또한 좋아졌다. 생활 속에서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탄소 발자국 줄이기. 극단적으로 꾸며낸 이 이야기가 현실이 되지 않도록 생활 속에서 사소한 것 하나씩이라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